자, 여기서 보면 그 어, 자녀나 성중에 속한 자와 그리고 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이렇게 둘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성경을 쭉 보시면서 하나님의 나누심이 그때는 무엇이 있었는가 쭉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나누심은, 나누심의 원리는 하나님 믿는 자와 안 믿는 자로 나눠지고, 그 다음에 그 나누심의 결과가 있어요. 결과는 뭐냐면 불심판. 여기 창세기 십구 장에서는 불심판. 그렇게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들이 십구 장 초반에 보면은 그 도시가 얼마나 타락했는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구 장 초반에. 예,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음란하게 타락을 했는데, 그런데 이 성을 멸하신다. 자, 십사 절에 보니까 예, 롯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때 롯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이렇게 복음을 주는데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와 그리고 받아들이지 않는 자 둘로 나눠지겠습니다. 자, 둘로 나눠지고 하나님은 그 사 차원의 세계에서도 둘로 나누셨죠. 천사의 그룹과 사탄의 그룹, 이렇게 둘로 나눴죠. 그 둘의 원리를 알게 되면 우리가 좀 궁금한 것들이 많이 이렇게 풀리게 됩니다. 영과 육 이렇게. 근데 영과 육을 나눠서 영과 육 사이에 뭐가 있느냐? 예, 지성이 있는 거죠. 지성. 그래서 의지, 지성, 이런 감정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근데 그 영과 육은 둘로 나눠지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것이 혼, 혼적인 것들, 지성적인 것들이 있어지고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어, 여기 쭉 나눠져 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보면은 어, 그, 그 성의 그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는 장면들이 쭉 내려가다가 어, 보고 있습니다. 아, 이십사 절 보니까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예, 소나기가 오듯이 불이 내렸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성들과 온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그래서 결국은 멸망으로 되는 것으로 끝나게 되겠습니다.
그런 것처럼 창세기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창세기 육 장에 한번 가서 보면요. 자, 창세기 육 장에 보면 예, 기준이 있습니다. 자, 원리가 뭐냐? 육 장 팔 절에 볼게요. 창세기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은혜를 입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창세기 육 장 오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에 사람 지으셨으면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이렇게 되게. 그러면 그것이 뭐냐 하면요, 죄악이 가득한 기준이 뭐냐? 죄악의 기준. 우리들에게 죄를 왜 주셨냐 하니까 물심판으로 나누시려고 죄를 주시고 그 죄를 이기는 자들을 물심판에서, 물심판에서 건져주시고 그 죄를 주시고. 자, 그래서 처음에 선악과를 주신 모든 기준이 계속 이어지죠. 선악과를 이 땅에 주신 것은 좋게 생각해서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생명과를 누리게 하시려고 선악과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천국 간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선악과를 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사탄이가 이 땅에 있어서 우리가 죄에 빠져서 사탄이가 우리들에게 병을 줌으로써 다시 그 죄를 짓지 않고 천국으로 가도록 병 걸린 상태에서 눈물로 기도해서 천국에 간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천국에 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탄이를 창조하셔서 우리가 지옥 가지 않게 하신 것이 너무 감사한 건데, 지옥 갈 사람들 늘 질문하기를 왜 사랑의 하나님이 에덴 동산 만들고 선악과 만들고 사탄 만들고 질병 만들고 나에게 고난을 준 거야? 그것은 이제 지옥 가는 사람의 입장이고요. 천국 가는 사람의 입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애 입장에서는 교수나 학생이 공, 교수나 선생이 좀 어렵게 가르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자기는 더 좋은 성적 얻을 수 있으니까. 근데 공부 못하는 입장에서는 그것이 괴로운 거죠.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둘로 나눠질 때 항상 칭찬받는 입장에 서도록 오늘도 기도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칭찬받는 입장에 서도록, 예? 예, 저주받는 입장이 아니라 칭찬받는. 그래서 예, 항상 그 두 가지를 얘기할 때 이것을 묶어서 베드로후서 이 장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에서는 한번 볼게요. 베드로후서에 가셔서 신약이죠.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부터 한번 볼게요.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 보세요. 옛사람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들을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그럼 홍수는 뭐냐? 결국은 결과적으로 노아의 방주를 뜨게 만드는 경우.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가 에 들어간 사람은 홍수가 두렵지 않은 거죠. 우리는 죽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홍수가 두렵지 않습니다. 예. 근데 홍수가 왜 두려우냐? 하나님 믿지 않았으니까. 노아의, 노아의 방주 안에 못 들어갔으니까. 자, 다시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 읽어드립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그러면 그 멸망된 것은 무엇에 정하여? 그러니까 언약의 근거예요. 하나님의 예정의 근거예요. 예정의 근거해가지고 예언을 하는 거죠. 야, 이 성에서 빨리 나가라. 여기 불 떨어져. 이렇게 예언을 한 거죠. 근데 그 예언을 믿는 자들은 성에서 도망을 했단 말이죠. 어, 롯, 롯과 롯의 아내와 세 딸은 도망을 했죠. 근데 그 롯의 아내가 가다가 어, 아마 두고 온 재산이 생각이 났는지 뒤를 돌아보다가 소음 기둥이 되어버려서 결국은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자 나오잖아요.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노아의 홍수라든지 소돔과 고모라의 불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둘로 나눠질 때, 천국 가는 자로 나눠질 때는 그런 것이 본이 되어지고 교훈이 되어져서 감사한 것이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예, 질문이 점점 없어져야 돼요. 질문. 무슨 질문? 왜 사랑의 하나님이 불심판하신 거야? 왜 나를 위해서 너 불심판 받지 말라고 한 것이다. 그런 것이죠. 자, 칠 절에 보니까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롯을 가리켜서 의롭다고 설명하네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렇게 되고, 그래서 어떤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하시는가? 그러면 자, 기준이 뭐냐? 팥죽 한 그릇이 기준이에요. 그래가지고 창세기 창세기에서 팥죽 한 그릇으로 기준을 둬가지고 그 팥죽 한 그릇을 가지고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팥죽이 난 더 중요해. 배고파 죽겠어. 이거 먹어야 되겠어. 그래? 그러면 장자권을 뺏기는 모습으로 에서를 보여주고, 팥죽 한 그릇보다 아버지에게 축복기도 받는 걸 더 중요하게, 장자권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야곱을 또 축복의 사람으로 나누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누심의 원리가 계속 성경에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누심의 원리는 히브리서에 한번 가서 볼게요. 히브리서에서 하나님의 나누심의 원리를 보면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 있잖아요. 믿음. 믿음을 기준으로 의로운 자와 의롭지 못한 자로, 의로운 자와 의롭지 못한 자로 나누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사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 어저께 읽은 구절이죠. 어저께 새벽에 더 나은. 그래서 제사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셨어요. 그 예배를 왜 주셨냐? 예배는 선악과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선악과를 기준으로, 예배를 기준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리는 자, 예, 더 나은 제사를 드리는데 여러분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둘로 나눌 때 기준이 일반 제사와 더 나은 제사. 그 세월이 지나갈수록 아, 나는 젊었을 때 예배를 열심히 드렸었는데 아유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예배를 잘 안 드립니다. 그럼 안 되잖아요. 그것은 가인의 제사. 그러나 아벨의 제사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 다음에 의로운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의로운 자가 된다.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의 예물에 대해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에녹은 합니다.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그래서 에녹은 뭐가 기준이냐? 하나님과 늘 동행했던 자. 그러면 그 기준을 가지고 육 절에서 믿음이 없는 자, 믿음이 없는 자는 누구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그러면 오늘 이 순간에 둘로 나누시는 거예요. 뭐냐? 내가 오늘 이 순간, 지금 다섯 시 사십팔 분에 이 순간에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서 있느냐? 아니면 내가 하나님 기쁘시지 않게 하는 데 서 있느냐? 믿음에 서 있느냐? 불신에 서 있느냐? 팥죽 한 그릇 때문에 내가 또, 팥죽 한 그릇은, 팥죽은 세상입니다. 세상. 세상 때문에 내가 내 믿음을 팔아먹었느냐? 항상 또 이따 삼십 분 후에도 또 내가 어디에 서 있지? 좌측에 서 있나? 우측에 서 있나? 그러다가 육 절에 보니까 우측에 서 있는 자들은 누구냐 했더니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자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 기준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쁘시게 한 거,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이 믿어지는 거. 십일 장 칠 절 또 믿음으로 노아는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예언이 왔는데 이 성 멸하리라 하는 하나님의 예언이 왔는데 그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 식구를 다 구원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나누심의 원리에서 우리가 좌편에 서지 않고 우편에 서는 원리는 우, 자, 좌편에 서지 않고 우편에 섰다. 염소가 안 되고 양이 되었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원리들이 이제 나중에 결과가 나오는데 그 결과에서 또 여기 후손까지 복을 받게 되는 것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들이 좌편에 설까 우편에 설까 하나님의 나누심이 얼마나 중요하냐 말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는 믿음으로 나눠진 사람들의 얘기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쭉 나오면서 그렇게 의로운 자, 악한 자 잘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구절을 통해서 보면 갈라디아서 사 장에 볼게요.
그래서 이제 갈라디아서가 갈라지는 거죠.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예, 갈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의로운 자와 악한 자로 갈라. 그래서 갈라디아서가 됐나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갈라디, 갈라디아서가 나오는데 갈라디아서 사 장에 가서 볼까요? 사 장에 이십삼 절 한번 볼게요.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자, 이 이스마엘 얘기를 보면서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삼 절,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는데요. 그래서 그 믿음이 뭐냐 하니까 어, 초등교사 아래에 있는 사람, 그 믿음은 다 사람마다 천차만별인데 이십오 절에 초등교사 아래에 있는 자가 있고 성숙한 믿음을 가진 자가 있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성숙한 자가 있다. 예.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에 가서 팔 절, 사 장 팔 절. 그러나 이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 본인서 하나님이 아닌 본인상 종노릇 했는데 사 장 구 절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그래서 우리들의 성숙한 학문으로 가야 돼. 그것을 가리켜서 사 장 이십삼 절, 사 장 이십삼 절에 가셔서 여종에게서 육체를 따라 난 자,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약속으로 말미암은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마엘과 이삭이 나눠진다. 전부 나눠져. 그래서 그래서 창조할 때, 예, 하나님 창조하실 때 빛과 어두움 나누시고, 그죠? 위에 물, 아래 물 나누시고, 윗물은 뭐다? 영적인 말씀의 생수. 아랫물은 뭐다? 우물물. 우물물은 뭐예요? 썩을 물. 먹, 먹었으나 금방 잊어버리는 물. 그러나 생수를 먹으면 계속 그 말씀이 내 영 속에 살아나서 내 영, 내 장기, 내 배에 생수의 강이 넘쳐나네. 그 생수는 내 배에 기록이 되어 있다가 어떤 어려움을 이길 때, 또 우리들이 병을 이길 때, 질병을 이기고 귀신을 이길 때, 또 내가 어떤 복음을 선포할 때, 스데반이 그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자들 앞에서 복음을 선포했잖아요. 그 선포했던 그 귀중한 스데반이 했던 그 설교는 어디 있었냐? 평소에 스데반이 읽었던 성경, 열심히 공부했던 그 성경이 그 배에 저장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성경을 계속 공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내 속에 저장이 돼. 그런 다음에 복음 선포를 하게 되는 거죠. 할렐루야. 복음을 선포하니까, 그러니까 저들이 돌을 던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돌을 던지는 자와 돌을 맞는 자 다 나눠지게 되고, 항상 이렇게 나눠져. 그래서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다 그 하늘과 땅의 원리에 의해서 어둠과 빛, 하늘과 땅, 위에 물, 아래 물, 다 둘로 나누시는 원리에서 창조가 된 거 아세요? 다 둘로 나눈. 그래서 하늘에 속한 것과 땅에 속한 것 다 둘로 나누시고. 왜냐? 왜 그랬을까? 결론은 하나님이 천국과 지옥을 창조하시고 천국과 지옥으로 결론을, 결론을 내시려고 하기 때문에 이 땅의 원리는 상부의 구조, 하부의 구조의 원리에 의해서 진행이 돼. 그래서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다. 그래서 영과 육의 원리로 쫙 진행이 되는 그 원리가 성경에 나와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성경을 읽고 있으면. 할렐루야. 네가 오늘도 중요한 결정을 내려서 하늘의 사람의 입장에 섰구나. 네가 이 중요한 결정을 통해서 하늘의 상급으로 나아갔구나. 얼마나 중요합니까? 할렐루야. 내가 이 중요한 결정을 오늘 하면, 오늘도 결정하는 거예요. 내일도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기도할까 말까? 내가 오늘 오전에 전도팀에 나와서 전도하러 나갈까 말까? 전도팀에 나오면 매니큐어 바르는 것을 해준다는데 나는 눈이 나빠서 안 보이니까 매니큐어 칠해줄 때 옆에서 등록카드 받는 것, 그 방, 어, 등록카드가 아니라 만남의 카드를 받는 걸 내가 해야지. 난 옆에서 기도하는 자가 해야지. 삼의, 삼의 일조로 한다니까 이걸 내가 배워가지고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좀 영광을 돌려야지. 하여튼 이 세상에서 이 불신자를 만난다는 게 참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불신자를 만난다는 게. 예, 그런데 최근에도 제가 어떤 남자분 불신자를 만나서 밥을 사고, 예, 그래서 우리 교회 오겠습니다. 근데 아직 못 오네요. 오겠습니다. 그래서 엊그제 또 카톡 오기를 그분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약속을 못 지켰습니다. 아주 예, 예전은 굉장히 바른 사람인데, 예, 꼭 오시라고 또 같이 밥 같이, 하여튼 올 때까지 밥 사주는 거지 뭐. 이제 한 번 샀는데 계속 사야지 뭐. 어떻게. 미안해서 오겠죠. 한 천만 원어치 밥을 사서 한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으면 우리가 천국에서 천만 원의 상급 받겠어요? 더 큰 상. 나는 그 하늘의 상급이 보이니까 한 천만 원어치 밥 살 때까지는 한번 가보자. 예. 예. 근데 내가 밥을 사니까 굉장히 미안해 해가지고 교회를 나오게. 근데 이제 곧 나올 텐데. 근데 말이야, 이 사람들이 이 불신자를 만나는 게, 내가 만난 이 사람은 평생 교회 교자도 안 들어본 불교인인데, 그런데 그 불신자를 한번 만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래서 연구에 연구에 연구를 하다가 한국 교회에서 어떻게 하면 이 관계전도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관계전도로 그 사람 만날 수 있을까? 예, 많이 연구하고 있는데, 하여튼 우리 전도팀들은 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재능을 가르쳐 주셨구나. 이 사람들을 이걸 통해서 만나야지.
예, 만나야지. 그래서 이제 매니큐어 칠해주는 거로 해주시고, 손 지압하고, 또 귀 지압해주고, 귀 이열 치료해주는 거, 또, 또 안마를 잘하시는 분은 이렇게 잠깐 앉으세요 하고 막 매니큐어 칠하고 있을 때 등허리도 안마해주면 어우 막 시원해지네요. 막 그러면 예, 또, 어, 그 다음에 이제 주소 받고 다음에 또 만나요. 일주일 있다 여기 또 나오세요. 그때 또 안마해 줄게요. 그러면서 예, 예, 아주 좋은 관계들이 이어져 갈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언약이 있고 그 언약을 지키는 자와 안 지키는 자로 나눠집니다. 예, 그리고 그것이 쭉 나눠지다가 이제 계시록에 가가지고 계시록까지 이어지면서 거기에서 대환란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대환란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까지 예, 나눠질 자, 그리고 대환란이 끝나고 백보좌 심판에서도 나눠지잖아요. 어떤 원리냐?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원리로 나눠지는 거예요. 백보좌 심판에서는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선을 행한 자는 그 많은 것으로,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천만 원을 썼어. 그러면 하나님이 더 큰 것으로 갚아주시고, 근데 자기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을 안 믿었어. 그럼 백보좌 심판은 그를 또 지옥에 가는 걸로 갚아주시고, 이 갚아주시는 하나님. 예. 그래서 다시는 눈물과 사망과 애통함이 없는 것으로 갚아주시리라. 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부터 다시는 눈물과 사망과 애통함이 없는 영생으로 갚아주시고. 예. 그러니까 우리들이 만나는 죽음의 사건은 어떻게 하나님 믿었느냐? 갚아주시는, 둘로 나눠주는 사건. 그러니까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만약 건강을 유지하게 살았으면, 건강, 건강을 유지하고 잘 살았으면 지금 건강을 누리고 살 거 아니에요. 예. 건강을 누리고 살 거 아니에요. 그 이번에 그 뇌혈관 터져가지고 입원한 그 사람 나랑 나이가 똑같기 때문에, 예? 예. 김혜덕 권사님네 그 부동산 갈 때마다 만나니까, 아, 이 부장 동창이 부탁하는데 교회 한번 나오시오, 나오시오, 제발 나와줘, 나와줘. 생전 안 나오는, 얼마나 담배를 피는지 제 앞에서도 피고, 아, 교인들은 내 앞에서 담배 안 피는데 참 당신은 동창이라고 내 앞에서 담배 피면, 아, 담배를 끊을 수 없는 거냐. 줄담배, 줄담배. 결국은 혈관 터졌잖아요. 근데 마침 살았습니다. 죽지 않고 살았는데, 근데 이제는 교회 나와야 되겠지. 이제 태어나면 이제 끌고 나와야죠. 어? 담배 피지 말라니까 말이지. 담배 피다가 하면 혈관 터지고 그러면서 내가 이제 뭐라 그래야죠 이제. 근데 결국 그 담배 피다가 뇌혈관 터지는데 왜 폈어요? 이 얼마나 그 몸에 안 좋겠어요. 이렇게 담배를 피면 혈관이 이렇게 다 헐어버린다네. 그래가지고 터진다는 거예요, 혈관이. 예. 그러니까 어, 얼마나 가슴이 아파요. 젊은, 젊은 사람이. 내 나이니까 얼마나 젊습니까? 그잖아요.
누님들 왜 웃으세요? <laughs> 그래서 혈관이 터졌다. 근데 자, 혈관이 터졌다는 건 뭘 말합니까? 우리가 내 건강을 관리하지 못하고 담배를 계속 폈기 때문에 혈관이 터진 거잖아요. 항상 이상은 심은 대로 거두고 그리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심은 대로 거두리라. 지금 코 푸는 사람 코가 풀어서 코가 나오잖아요. 잘 풀었습니다. 얼마나 답답하셨겠어요. 괜찮아요. 풀어도 괜찮아요. 씩 하고 푸니까 코가 나오지 않습니까? 안 풀면 코가 나오겠어요? 예화가 확실하네. <laughs> 예화가 확실해. 예. 그냥 딸이 그냥 다니면서 치킨 먹고 인스턴트 음식 먹고 라면 좋아하고 그러니 우리 가정에는 생전 그런 그런 병이 없는데 어저께 밤에는 자기 손, 손 여기 저 팔, 팔 접는데 아빠 이거 뭐 가려워 죽겠어. 근데 뭐 아토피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래서 너 아빠가 치킨 같은 거 튀긴 거 먹지 말고, 응? 그 인스턴트 음식 라면 같은 거 먹지 말라 그랬잖아. 그리고 좀 이 찬물 먹고 애들이 찬물을 왜 이렇게 들이키는지 찬물 먹지 말라고 그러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건강이 안 좋아지잖아요. 심판이죠, 심판. 그러니까 뭐 우리가 지옥, 지옥은 안 가겠지만 이 땅에서 작은 심판들, 담배 폈더니 혈관이 터지고 이런 심판들을 계속 만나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실은 천국으로 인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으로 인도되시길 바라고.